그런데 역으로 남자가 약자의 입장에서 좀 찌질해 보일 수도 있지만 돈도 없고 너무 힘들어, 진짜 나 망했어, 이런 식으로 여자가 질려서 도망가도록 하게 한다면 이게 안전이별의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본 거죠. 요즘 사귀던 여자친구한테 하도 고소를 많이 당하다 보니까 구독자분들이 요청을 하셨습니다. 안전이별하는 방법 변호사님 알려주세요. 이거 관련해서 좀 오늘 영상 찍어볼 건데, 제가 헤어지고 고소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왜 헤어지고 나서도 고소를 할까? 이거는 대부분의 경우 여자는 남자에 대한 마음이 남아있는데 남자가 원치 않는 경우, 이때 여자는 한을 품게 되고 고소를 하게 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안전이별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 포인트는 어떻게 하면 여자로 하여금 한을 안 품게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이겠죠. 원한을 남기지 않는 방법, 이 방법인데 어떤 부분이 있는지 한번 봤을 때, 일단 첫 번째, 좀 찌질한 척, 돈 없는 척을 하라 라는 건데, 실제 상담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남자분이 라운지에서 이제 놀다가 한 여자분을 알게 된 거죠. 만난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여자분이 결혼을 하자라고 얘기하더라는 겁니다. 여자분은 30대 초반, 남자분은 이제 30대 후반이었는데, 아무래도 남자분이 강남의 아파트에 살고 계시고 또 차도 포르쉐고 그래서 경제력이 꽤 있어 보였나 봐요. 근데 남자분 입장에서는 아니 여자가 얼마나 자기를 봤다고 갑자기 결혼을 하자고 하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결혼하자고 말하는 것 자체는 뭐 그래 좋아서 그럴 수 있어. 그런데 문제는 이런 얘기까지 하더라는 겁니다. 결혼하면 오빠 생활비는 얼마나 줄 거야? 집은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구체적으로 물어보기 시작하는 게 좀 이상했다는 거죠. 계속 만날 때마다 우리 결혼 언제 하는 거야? 이렇게 말을 하길래 아 이게 뭔가 말하는 게 좀 쎄했다라는 겁니다. 이분도 제 구독자 어굴이셔가지고 제 유튜브를 평소에 많이 보셨어요. 아직까지 고소는 안 당했는데 아 이거 그냥 헤어지자고 하면 고소 당할 것 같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다는 거죠. 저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물어봤죠, 남자분에게. 여자분이 정확히 뭐 하는 분이에요? 하니까 30대 초반인데 아직 명확한 직업이 없다는 겁니다. 예전에 한 간호사로 잠깐 한 3개월 정도 일했던 것 이외에는 특별히 어떤 경제활동을 해본 적이 없는데, 그런데 이 여자분이 사는 곳이 강남, 역삼 그 근교에 혼자서 자취를 하고 있었고, 그런 상황인데 월세나 생활비 이렇게 어떻게 충당하는지 알기도 좀 어려운 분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남자분 입장에서는 야 이거 돈을 노리고 고소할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불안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안전이별하는 방법을 저에게 전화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저는 카톡 절대 지우지 말라 라고 말씀드렸고요. 특히 이제 애정 표현을 서로 한 것들, 서로 사랑해, 어제 너무 좋았어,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절대 지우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제는 관계를 할 때마다 녹음을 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고요. 카톡이든 녹음이든 준비를 잘 해놓으면 정말 정말 만약의 경우 고소가 들어오더라도 일단 방어는 가능하겠죠. 그런데 이 남자분의 질문은 뭐냐면, 고소가 들어오는 것 자체가 엄청난 타격이기 때문에 일상생활도 거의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애초에 이 여자분이 자기한테 고소를 못하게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이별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하더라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곰곰이 고민을 하다가 묘수가 떠오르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사안에서는 여자분이 남자분의 경제력에 많이 이끌려서 결혼도 빨리 하자고 하고 경제적인 것들을 계속 물어보는 상황이고 하니까 그 부분을 좀 터치하면 될 것 같다. 그래서 남자분에게 말씀드렸죠. 여자분에게 고민을 털어놔 봐라. 어떤 고민이냐? 이 남자분이 사실 사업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사업이 갑자기 어려워졌다고 얘기를 해봐라. 그래서 너무 돈을 돌리다가 막히고 해서 부도가 날 지경이라서 강남에 있는 이 아파트도 내놔야 되고 경기도권에 월세로 가야 되고 그리고 포르쉐 차도 팔아야 된다. 너무 힘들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고민을 한번 토로해봐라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런데 웬걸 이 남자분이 제가 시킨 대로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힘들다는 얘기만 했는데 헤어지자는 얘기까지는 안 했거든요. 그런데 여자분이 갑자기 연락이 좀 뜸해지면서 연락이 두절되고 결국에는 남자분을 차단까지 했다는 겁니다. 여자분이 잠수 이별을 해버린 거죠. 이 남자분 입장에서는 thank you죠. 자기가 괜히 헤어지자고 했다가 화가 나서 한을 품고 성범죄로 고소당할까 그게 무서웠는데 합의금을 노리고, 그런데 여자가 알아서 헤어져 주니까 너무 thank you였던 겁니다. 그래서 아, 이런 방법도 있겠다 하면서 안전이별하는 방법 중에 하나, 힘든 내색을 좀 해봐라. 이별할 때 뭔가 내가 강자의 입장에서 여자 네가 마음에 안 들어, 난 너의 이러이러한 부분이 마음에 안 들고 이렇게 헤어지자고 하면은 여자는 뭔가 차이는 상황이 되고, 그렇게 하면 남자에 대해서 한을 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역으로 남자가 약자의 입장에서 좀 찌질해 보일 수도 있지만 돈도 없고 너무 힘들어, 진짜 나 망했어, 이런 식으로 여자가 질려서 도망가도록 하게 한다면 이게 안전이별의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해본 거죠. 꼭 뭐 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근데 이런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변호사님, 이거는 여자가 진짜 돈 보고 온 여자한테는 이렇게 헤어질 수 있는데 이런 거 돈 안 보고 진짜 남자를 진심으로 좋아했던 경우면 안전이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역으로 생각해보면 진심으로 좋아했던 여자예요. 그러면 남자한테 차였다고 고소를 하겠습니까? 남자한테 차였다고 고소한 여자는 사실은 이 남자를 진심으로는 좋아하지 않는 여자였겠죠. 정말 진심으로 좋아했던 여자라면 설령 헤어지자고 해도 고소 자체를 생각을 안 하겠죠. 헤어지자고 했을 때 고소하는 여자는 진심이 아니었거나 다른 목적이 있었을 여자가 굉장히 높겠죠, 가능성이. 그럼 이런 여자한테는 이런 힘들다 말하는 방법이 굉장히 잘 먹힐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진심으로 돈을 안 보고 좋아했던 여자가 있을 수 있죠. 그런데 감정적으로 헤어지자고 하니까 고소하는 그런 경우도 사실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런 경우에라도 남자가 뭔가 힘든 상황, 남자 자체의 가치를 떨어뜨릴 수 있는 상황을 계속 노출을 시켜서 여자의 마음을 쉽게 만들면 고소 확률은 또 당연히 떨어지겠죠. 여자의 심리상으로도 자기가 싫어서 버린 남자를 고소할 이유는 없거든요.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 근데 참 이런 컨텐츠 하면서도 <laughs> 사실 남자로서 좀 많이 현타가 와요. 왜냐면 헤어질 때 여자의 감정을 눈치를 봐야 한다는 이 현실이 대한민국 남성들 참 안타까운 상황에 있는 것 같습니다. 한 10년 전 정도만 해도 여자분들이 이렇게 고소하는 경우가 많지 않았거든요. 제 주변에서 여자분과 합의하에 스킨십을 했는데 고소당했다, 이런 이야기를 사실은 거의 들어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오히려 이때 10년 전 당시엔 어떤 얘기를 많이 들었었냐, 뭐 실제 지하철이나 이런 데서 강제추행을 당했는데 너무 무서워서 몸이 얼어서 고소를 못했다, 이런 식의 실제 피해를 당했지만 증거가 없어서 고소를 못했다, 회사에서 대표님한테 강제추행을 당했지만 뻔뻔하게 안 했다고 이렇게 잡아떼고 해서 고소를 못했다, 이런 얘기는 들어봤는데 진짜 합의하에 해놓고 삔또가 상해서 고소했다, 이런 얘기는 사실 많이 못 들어봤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조금만 기분이 상해도 고소를 해버리니까 참 이 세상이 너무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성범죄는 진짜 건절돼야 되는 게 맞죠. 억울한 성범죄 피해자들이 생기면 절대 안 됩니다. 성범죄를 엄벌에 처해야 되는 것도 맞고요. 요즘에 이런 딥페이크 범죄 너무 많잖아요. 이런 악질적인 범죄에는 엄벌에 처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합의하에 성관계하고 스킨십 다 해놓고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기분이 나빠서 고소하는 무고는 이거 진짜 악질이거든요. 이런 허위 고소가 요즘 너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10년 전이랑 비교했을 때는 진짜 세상이 달라졌다고 할 만큼 너무 우리 사회가 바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회 분위기 자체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 사회 분위기가 바뀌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가장 중요한 게 수사기관, 경찰, 검찰 수사기관과 법원의 태도가 바뀌는 게 가장 선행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고죄 엄벌에 처해야 되고요. 또 성범죄를 인정할 때도 여자의 진술만 그 딱 하나만 가지고 인정하는 게 아니라 남자의 진술을 좀 동등하게 들어보고 객관적인 증거들도 좀 공평하게 살펴서 억울한 남자들이 발생하지 않게 그렇게 해야겠죠. 오늘 이 컨텐츠에 공감 가시는 분이라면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구독도 좀 해주시고 네이버 카페도 좀 가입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한번 사회를 바꿔봅시다. 우리 남자들이 포기를 하면 안 돼요. 끝까지 노력하고 뭉치고 해야 됩니다.